개꿀잼 해피윈TV.
템트리 순서는 상대를 보고 유동적으로 진행합니다.
좋아. 아, 근데 말파 정글이 괜찮아요? 말파 정글 누누 jungling에 한 3배는 느릴 것 같은데? 누누보다? 나 이거 브랜드 이거 성우 말할 때마다 랩하는 것 같아. 레가 바로 레가 바로 레가 바로 요거 레가 바로 요거 약간 랩 느낌 나. 나서스 미드 무엇? 기가 막히고만. 말파 정글에 나서스 미드. 그냥 야스오 미드 쓰고 나서스가 저 top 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티모 상대하기 어렵다고 바꾼 건가? 심하마 티모 그냥 집을 가라 그냥. 죽을 것 같은데 이거. 내가 또 한 번 살려줬다, 도와줬다. 은혜 갚아라. 전혀 실버랭이 아니야. 이거는 실버랭이 아니야. 안돼, 죽었다 이거. 살았다. 살아서. 세상. 머선일. 아이, 또 궁 잘못 날라갔어. <clears throat> 이게 실버랭이 이게 맞습니까? 내가 본캐하는 느낌인데? 실력 상향 평준화 된 건가? 세상에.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야? 루시안을 지켜야 돼. 루시안 살아, 루시안 살아! 내려와! 이 스킬! 아이, 죽었잖아, 글로 가면. 아니, 피해도 요 타워 쪽으로 피해서, 예, 티모한테 기회를 줘야지.
브랜드 폭딜. 와, 이게 죽어? <clears throat> 아, 나이스. 이거 잘 잡았다. 저 레드 피가 없는데 빨리 잡고 빠질 수 있나요? 나이스. 어? 나 아, 이거 망했다. 아, 이거 내가 잘못했다. 티모, 티모, 티모! 소라카! 저 누누! 티모 누누! 에이. 저, 대. 야, 어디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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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티모야! 미니언 때리지 말고. 아, 현지인이야, 쟤. 우리 편 티모는 현지인. <laughs> 앞에서 깝치지 말아야지. 대형 사고가 난다. 오, 다행이다, 진짜. 어휴. 이거 잡아야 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돼! 티모야!
와, 근데 이걸 또 잡나? 와, 티모 딜 무엇? 제발 제발 막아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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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이러면 아니, 별로.
내가 좀 잘 팔 거네.
아, 이러면 망했어. 아니, 근데 잡았어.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장로를 먹는다면? 우리가 장로를 먹을 수 있다면?
번지는 들불처럼.
나이스. 됐어, 녹였고. 잠깐만 싸워. 빨리 싸우고 빨리 이기고 막으러 가야 돼. 집 좀 막아줘 제발. 이거 쿵쿵 남이 쿵 남이 쿵. 이거 먹어 이거 먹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드 밀어 미드 밀어.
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이게 실버랭이 맞습니까? 이렇게 타이트하게 해야 된다고? 이게 <laughs> 실버랭이 맞아? 세상에. 아니 왜 근데 내 편에만 현지인이 왜 이렇게 많아? 불만이야. 46,000. 딜량 1등 못한 게 조금 아쉽네요. 근데 아래 구간일수록 되게 새로운 거 시도하는 애들이 많다. 얘도 100% 부계야.